오늘 많이 먹어야겠네.
아, 그러니까 한 끼를 많이 먹는 게 아니고 적당한 양을 계속 공급을 해줘야 되는 거지.
맨날 많이 먹어야겠네.
아침, 점심, 저녁. 아니면 뭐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없네. 음, 의사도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 우리가. 자기도 지금 체중이 덜 나가 있는 상태고 먹는 것도 나름 많이 먹는다고 하지만 자기 봐봐, 밥 얼마 안 먹잖아.
응.
그러니까 <laughs> 많이 안 먹는 거야.
샤브.
어쨌든 겨울 대충 대충 맞나? 여기는 좋은 두번째 많이 해야겠네. 어, 지금 고단백 식사하라고 지금 생선 사러 왔어. 생선. 뭐가 좋을까?
생선을 사러 왔어요.
얘 괜찮아 보인다.
고단백 식사를 위해. 이거 자기 선물이야.
진짜?
응.
근데
뜯어봐봐.
고무장갑?
<laughs> 고무장갑 아니야.
모르겠어.
진짜?
도마?
어.
에이, 왜 또 도마를 갖고 왔어?
왜?
도마 있잖아.
자기 도마 좋아하잖아. 어때? 괜찮지? 도마.
응.
자기미 선물.
아, 좋아. 응? 고마워.
<laughs> 저녁 단백질 충전.
흰돌이 잘 키워야 돼, 자기.
그래.
오늘이 이 점 삼육이었어. 일주일 동안 단백질 잔뜩 먹어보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. 어, 진짜 어느 정도까지 커지는지. 아, 그래서 임신할 때 잘 먹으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를 했어, 이제.
그러게.
저는 자연분만을 할 생각이거든요. 근데 결정을 했음에도 마음이 계속 왔다 갔다 해요. 솔직한 심정으로는 자연분만을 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제왕을 해야 합니다라는 말을 또 듣고 싶기도 해요. 난 자연분만을 하고 싶은데 아, 상황이 안 되네 라는 그런 제 선택으로 제왕을 하고 싶진 않고 좀 마음이 그럽니다. 그냥 의사쌤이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. 그렇지만 저는 자연분만으로 밀고 나갈 거예요.
숨 참고 꾹! 쭉 밑으로 밟아요. 쭉 밟아요. 하나, 둘, 셋, 꾹! 쭉 주세요, 쭉! 아래로 쭉 밀어요. 쭉 더 밀어요, 더 밀어요. 열한 시 십칠 분. 열한 시 십칠 분. 아들.
역방쿠. 올해가 용띠라서 요 용용이로 골랐습니다. 잘 쓸게요. 오리고기를 푸짐하게 먹을 겁니다. 푸짐하다 오늘도.
음.
어. 근데 진짜 맛있어. 뭐지 이게? 거의 백팔십 도 수준이야.
진짜?
응. 자기는 뿌른 거 좋아하고 난 뿌른 거 안 좋아하잖아. 자기는 꾸덕한 거 좋아하고 난 안 꾸덕한 거 좋아하고.
네, 맞아.
음, 그런 부분은.
불면증이 너무너무 심해졌어요. 지금 여섯 시 조금 넘었는데 어제도 잠이 안 와서 한 시 넘어서 누웠거든요. 그때부터 쭉 잔 것도 아니고 화장실 한 다섯 번 갔나? 근데 잠을 잔 것 같지가 않아요. 삼십육 주 차의 배 크기입니다. 제가 볼 때는 배가 나올 만큼 나온 것 같은데 주위에서는 배가 작다고 그런 말을 종종 하더라고요. 제가 튼살이 생겼는데 아마 삼십 주? 아니 이십 주 후반부터 이게 생겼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튼살이 생긴 첫 번째 이유가 아마 살성인 것 같은데 저희 엄마도 저 임신했을 때 살이 다 텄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아, 나도 살이 트겠구나라고 예상은 했었어요. 근데 튼살이 생긴 또 다른 이유가 튼살 크림을 바르는 방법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저 같은 초산모들은 아마 하기 쉬운 실수일 텐데 저도 살성 크림, 요 튼살 크림을 되게 열심히 발랐거든요. 이렇게 막 배꼽 위주로 해서 정말 열심히 발랐는데 결국은 여기 밑에가 다 트는 거예요. 저는 여기 밑에까지는 손이 잘 가지 않았었거든요. 결국 여기부터 이렇게 트더라는 거죠. 그거를 몰랐어요. 그것도 모르고 막 여기 위에랑 이런 데 안 틀려고, 보이는 데 안 틀려고 열심히 발랐는데 손이 이 밑에까지 가지 않았던 점이 아마 원인 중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. 튼살도 굉장히 밑에 부분에 생기기 때문에 남편이 발견해줬어요. 누워있다가 우연히 알게 됐는데 사전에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. 오늘 점심은 스테이크. 소고기 스테이크로 보충합니다. 맥주를 마실까?
이거? 제 남은 고기는 내일부터 점심 또 어떻게? 잘 챙겨 먹어야 돼.
응.
그래도 완벽한 식사는 아니어도 아침, 점심, 저녁 나눠 먹는 게 좋을 것 같긴 해. 아, 자기가 좀 잘 먹었으면 좋겠다.
잘 먹고 있는데?
내일 점심부터 또 난 좀 신경이 쓰여. 역시
두 번째 판. 삼십육 주차 되니까 의사쌤이 많이 걸어도 된다 하셔가지고 이제는 산책을 좀 평소보다 한 두 배로 할 생각이에요. 그래서 좀 빨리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이제 아기 젖병을 세척을 할 건데 일단 요 네 개만 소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왜냐면은 아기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서 요 네 개를 했다가 맞으면 이제 그 다음 걸로 넘어가려고 해요. 소독기는 저희도 국민템인 유팡을 쓰고 있는데 젖병 소독까지 다 완료했습니다. 저녁은 족발로 충전합니다.
배고프구나.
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나?
방금 꼬르륵 소리 나는데?
아니야, 저 차 소리야.
아니야? 진짜 많다.
여기 지역 살면서 도서관 처음 가보는데 앞으로 왠지 자주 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해요.
얘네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어.
음.
그냥 짭조름하거든. 만약에 자기 먹고 배 안 부르면 고기 구워 먹을래.
응. 소고기?
응.
안 불러.
진짜?
응.
지금 다 안 먹었으니까 그렇지.
이렇게 먹자.
파스타 싹싹 긁어 먹고 소고기로 후식. 배부르다.
음.
몇 점 안 먹었는데. 요거 임산부 친구가 추천을 해준 건데 디카페인 커피로 괜찮다라고 해가지고 여기 아카페라 디카페인 커피를 한 박스 샀어요. 쿠팡에서. 이거는 그 유명한 허그박스입니다. 기저귀가 되게 종류별로 있는데 사실 저는 아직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 언제 써야 될지 모르겠지만 있으면은 다 쓴다고 하길래 유용하게 잘 사용할 것 같아요. 이 지퍼백을 한번 써봤는데 되게 편해요. 엄청. 그리고 밀봉도 진짜 잘 되고 나름 실용성을 추구하는 요걸로 사용을 할 거예요. 사실 이 지퍼백은 그냥 귀여워서 샀습니다. 아기용품 담기에 구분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요거로 샀어요. 아기 바디수트가 긴팔은 있는데 막상 반팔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에이치앤엠에서 온라인으로 주문을 했거든요. 요렇게 한 묶음을 세트로 팔아서 바디수트를 반팔로 준비를 했는데 사실 에이치앤엠에서 저는 메쉬 소재가 있었다면 샀을 텐데 없어서 그랬는지 코튼으로 구매를 했어요. 요렇게 무지로 구매를 했고 사이즈는 이에서 사 개월로 구매를 했습니다. 언박싱 끝! 더 넣어야지.
음.
맛있겠다. 음, 맛있다.
음.
오리고기까지 곁들여서. 음.
근데
맛있군. 여기서 선택해야 돼. 여기 업체 중에.
아, 그래?
응.
어떤 걸 할까? 수유 지원, 위생관리, 예방접종 지원, 감염 예방 및 관리, 응급상황 발견 및 대응.
그거 같아. 왜?